자, 안녕하세요, 유빈씨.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빈튜브의 유빈이에요.
와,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근데 엄마가 유튜브 찍은 것을 봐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엄마가 오히려 유튜브 영상을 홍보해주셨어요. 동네방네.
와, 진짜요?
네, 너무 잘 됐죠.
그럼 허락받은 건가? 네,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 몰래 다육이를 안 찍어도 된답니다.
아, 그러면은 오늘은 다육이 공부 어떻게 많이 해오셨나요?
네, 제가 엄마한테 질문을 많이 해왔습니다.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다음 영상을 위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그러면 이제 오늘은 다육이 어디부터 어디까지 설명해 주실 거예요?
자, 이번엔 여기 있는 에그리온, 펜지, 누에네 진주, 프리티, 호빗땅인, 그리고 여기 산타마리오, 아르제, 요거 일곱 가지의 꽃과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제가 저번에 소개했던 꽃들 있잖아요.
네.
이 꽃들을 제가 설명을 제대로 못했잖아요. 제가 엄마한테 물어봐서 설명을 많이 해왔답니다.
네. 아, 정말요?
네.
설명 따로 외우신 거예요?
네.
정말 철저한 방송인이시네요.
당연하죠.
<laughs> 그러면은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디부터 소개하실 거예요?
자, 일단 아까 제가 한다고 했던 거 여기부터 할게요.
네, 좋아요.
자, 이건 에그리온이란 꽃인데요. 지금은 얼굴이 여기요.
어느 게요? 밑에 재그만한 이게 에그리원이에요?
네. 근데 이거는 얼굴이 좀 많아요.
얼굴이 많다.
네. 이렇게 생긴 게 다 얼굴이거든요. 네.
어,
얼굴이 되게 많죠.
되게 쬐끔해요. 귀엽게 생겼다.
네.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다른 꽃들보다 되게 작아서 좀 신기하더라고요.
유빈이처럼 작아가지고 동질감이 드나?
하지 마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또 어느 거 소개시켜 주실 거예요?
자, 다음 펜지 이 꽃입니다. 근데 전 이 꽃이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펜지. 왜요?
봐봐요. 그, 그 얼굴이 되게 크잖아요, 여기 보면.
네.
근데 얼굴 보니 얼굴이 너무 크니까 잎장이 엄청 많아요. 하나에 이십 개가 넘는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조금 이렇게 보면 조금 조금 무섭기도 하다, 그쵸?
네, 살아있을 것 같아요. 아, 꽃들 원래 살아있구나.
<laughs> 꽃들 살아 이게 식물이니까.
네.
네, 다음은요?
다음은 누에네 진주.
누에네 진주?
누에네 진주.
<laughs> 발음 어렵다.
네.
오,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그런데 일단은 얘네들은 일단 다 자란 누에네 진주예요.
그쵸?
여기 한 네 다섯 개가 여기, 여기 자라나고 있어요.
음. 헉, <gasps> 이게 새까맣게 빼꼼 하고 나왔다.
네, 깔끔하고 났죠? 근데 이 꽃은 약간 화분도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화분 좀 찍어주세요. 예, 예쁘게 생겼죠?
엄마가 화분 찍어달래요?
네.
<laughs> 아, 그렇구나.
이건 얼굴이 두 개밖에 없어 좀 그렇네요.
그렇지만 색깔 되게 예뻐요.
네, 저, 제가 두 번째로 제일 좋아하는 꽃이에요.
핑크핑크. 음, 다음은요?
다음은 프리티, 프리티, 프리티.
프리티. 프리티.
이거는 개인적으로 얼굴이 되게 많아요.
음,
펜지는 얼굴이 컸는데 이건 얼굴이 되게 많아요.
그니까요. 사실은 이렇게 개별 꽃으로만 보면 프리티가 더 작은 것 같네요.
네. 이게 에그리언보다 얼굴이 좀 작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음,
음. 아, 진짜 저 이렇게 제가 빨간색 좋아하긴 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빨간색 빛이 나가지고 좋습니다.
그냥 단풍 같기도 해요. 이렇게 보니까.
단풍 같아요?
네, 단풍처럼 이렇게 주황색도 섞여 있고 빨간색도 섞여 있고.
주황색이 있는 건 물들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 정말요?
네.
어, 똑똑하시다. 정말 공부 진짜 철저하게 해오셨네요.
당연하죠.
<laughs> 그러면 이제 또 어느 거요?
다음 산타마리오입니다.
산타 마리오요?
네, 이거는 여기 방금 전까지 제가 소개해드렸던 꽃, 꽃들보다 훨씬 커요.
어, 맞아요. 엄청 커요.
이거는 약간 에그리엄만큼 얼굴이 있고요. 근데 얼굴은 여기 펜지보단 작은데 그래도 좀 큰 것 같아요.
음,
이게, 이것도 주황색이죠.
네.
물들고 있는 거예요.
물들, 물들면 어떻게 돼요?
물들면 이게 나중에 이렇게 프리티처럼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프리티처럼 이렇게 된다고요?
네, 여기 초록 색깔이 아직 남아있잖아요.
네.
근데 초록 색깔이었어요. 그래서 원래 주황색이 물들고 있다는 뜻이에요.
음, 음, 다음은?
다음은 여기 호빗땅인이에요.
호빗 당인?
네, 이게 호빗땅인이란 뜻이 뭐냐면요. 이게 임금님 귀는 당나귀라고 혹시 아세요?
네. 네, 알아요.
그, 그래가지고 이, 여기 보면 당나귀처럼 생겼거든요.
아, 이렇게 깃털, 아, 동물 깃털 이렇게 뽀쪽하고 난,
네. 호빗땅인이 한자래요. 어떤. 근데 하-, 거기 당나귀란 뜻이 약간 들어간대요.
아,
그래서 호빗땅인이래요.
어, 저는 당나귀라길래, 아, 약간 호빗이라길래, 그 쬐끄만한 그 영화 알아요? 호빗이라고? 그거 생각했어요.
모르겠는데요?
외국 영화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쬐끔해서 호빗 당인인가 이 생각했어요.
영화 너무 많이 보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 많이 안 봤어요.
다음은 아르제.
아르제?
네, 이건 제가 화분이 개인적으로 그 화분을 보시면 다리 같아요. 되게 다리같이 있어요. 화분이. 이, 이런 화분은 저도 처음 보는 거든, 처음 보거든요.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근데 엄마가 맨날 맨날 이, 막 다육이랑 화분 저희 몰래 막 사오시니까 <laughs> 모를 수밖에 없지 않나요?
네. 네, 당연하죠.
맨날 맨날 다른 게 생겨 있어.
그리고요, 이거는 얼굴이 한 다섯 개 정도 되고요.
네.
그리고 이거, 이거는 꽃은 작은데 잎장이 되게 많아요. 이것도.
아,
음, 프리티보단 적을 것 같네요.
그죠? 프리티가 제일 많죠?
네.
다음은요?
아니, 프리티 말고 펜지가 제일 많아요.
아, 잎사귀 수가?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프리티는 얼굴이 많고,
얘는, 얘는 잎사귀가 많고,
얘 이름이 펜지였던가?
네, 펜지예요.
아, 이런 식으로 나도 외워가는구나.
네.
네, 다음은요?
다음은 이제 끝났는데요. 제가 저 아까 말했죠.
네.
저번에 저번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꽃을 그 뜻을 제가 가르쳐드리기로.
네.
네, 뜻을 가르쳐드릴게요. 일로 와.
아, 새로 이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네, 일로 와보세요.
일로 가요.
자, 자, 저번 일단 블루서프라이부터 할게요. 제가 블루서프라이즈는 잘, 아니 블루서프라이는 잘못 알고 있었어요.
네.
근데 이거 잎사귀가 되게 많죠. 일단 이게 지금 물들고 있다는 건데요.
음.
약간 주황빛이 돌죠.
음.
여기 보면 살짝 옆에 보면
아주 끝에 주황색이 조금씩 들기 시작했어요, 지금.
네, 이게 물들면 블루색이 된대요.
아, 파란색?
근데 여기 밑에서 보시면 살짝 블루색으로 물들고 있어요. 살짝 밑에서 보시면.
어, 누나 색맹인가? 잘 모르겠는데.
음, 저번 제가 밤에 봐야 잘 보여요.
<laughs>
아침이라서 그래요.
밤에 봐야 잘 보여요?
네. 그리고 아이보리는 아이보리란 색이 있어요.
그리고 맞아요, 아이보리는 색이 있어요.
네.
그래서 유빈이가 그때 아이,
이것도 물들면 아이보리 색이 된대요.
아, 아 그래요?
네.
아이보리 색이 나오려나?
네. 음, 그리고 고스티 뜻도 약간 잘못됐었는데요.
음,
유령꽃은 맞거든요.
네.
근데 이게 그 계절에 따라서 색깔이 바뀌어요.
아, 색깔이 바뀌어요?
네, 색깔이 바뀝니다. 이렇게 꽃이.
진짜 되게 신기한 다육이다, 이거는.
네. 유령꽃이니까 그렇죠.
음.
음, 자, 이제 여기까지 합시다. 자, 네, 끝이에요.
아, 설명 여기가 끝이에요?
음, 네.
<laughs> 유빈씨, 다음에 좀 더 공부 많이 해오실 거죠?
네, 더 많이 해오겠습니다.
네, 그럼 마칠 건가요?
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전 그럼 이제 이만 안녕!
안녕.